자, 봅니다. 위에 보면 54번, 55번, 56번, 57번 이렇게 있잖아, 맞지? 오케이. 전체적으로 보는데, 자, 지금 공통점이 뭐죠? 공통점이 뭐야? 공통점이 세 개를 쓱쓱쓱 봤을 때 공통점은 뭐죠? 뭐가 있어? 공통점이. 분모의 지수 자리에 뭐가 있다? 음수가 있다. 보이시죠? 음수 있지? 그 다음에 또 봐봐. 공통점이 55는 분자를 보면 2의 1제곱부터 해서 2, 3, 4, 5 보이시죠? 얼마씩 커져? 그렇지. 지수가 1씩 커지지? 자, 분모는 어떻게 돼? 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해서 어떻게 된다고요? 1, 그렇죠. 1씩 작아지죠. 맞지? 우리 등차 수열을 배웠으니까 이게 1씩 커지고 1씩 작아지는 그런 공차가 일정하다. 지수가. 맞지? 돼요? 오케이. 56번 보세요. 5, 7, 9, 11. 얼마씩 커져? 그렇죠? 밑에 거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15. 얼마씩? 2씩 작아진다. 보이시나요? 오케이. 자, 구조가 거의 똑같습니다. 밑에 있는 거 보세요. 57. 57이 이게 터프인 이유는 옆에 조건이 어려워서 그렇지 이 주어진 식은 똑같아요. 주어진 식은 2, 4, 6으로 커지지 분자가. 맞나요? 분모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어떻게 된다고요? 2씩 작아진다고요. 그러니까 간격이 똑같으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 위에 거 항수도 3개, 밑에 항수 3개, 56은 4개, 4개. 맞지? 55는 어떻게 돼? 몇 개, 몇 개야? 5 개, 5개. 항수도 똑같아요. 그 말은 즉슨 어떤 수를 곱해가지고 분모랑 분자를 어떻게 할 수 있다? 똑같이 만들 수 있다가 이 문제의 핵심이에요. 똑같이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이거 약분을 쓰겠다 하는 거거든요. 약분을 써보자가 이 문제의 핵심이다. 자, 약분을 할 거다. 약분을 할 건데, 자, 2, 2의 1, 2의 2, 2의 3, 2의 4 이렇게 돼 있지? 맞나? 오, 뭐야? 이거 필요 없네요. 뭐야? 2의 5 돼 있고, 자, 분모는 마이너스 1로 가나요? 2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됐지? 오케이. 다섯 개, 다섯 개 지수의 차이가 똑같기 때문에 분모 분자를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약분할 거라고요. 그게 이 문제의 핵심이야. 됐지? 그럼 얘가 분모가 음수니까 여기에 어떤 수를 곱할 거라고. 얼마를 곱하면 분자가 모양이 나와? A에 몇 제곱 곱해야 돼? 제곱? 제곱 곱하면 1제곱, 0제곱. 말도 안 돼. 다시. <laughs> 얼마 곱해야 돼? 얼마 곱해야 돼? 세제곱? 그러면 2제곱, 1제곱, 0제곱. 말이 안 되죠? 다시. 얼마 곱해야 돼? 또 도전. 내가 아니라 도전. 실패에 의한 자존감 하락 중입니다. <laughs> 자, 얼마 곱해야 돼? 이게 같게 만들 거라고. 얼마 곱해야 돼? 쟤는 풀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laughs> 짱세, 짱세, 만만세. <laughs> 뭐? 플러스 1? 마이너스 1? 개소리. 자, 다시. <laughs> 자존감 하락. 자, 얼마 곱해야 돼? 5제곱. 좋은 시도. 곱하면 4제곱, 세제곱, 2제곱, 1제곱, 0제곱. 같지 않아. 다시. 얼마 곱해야 되죠? 6제곱. 6제곱 곱하면, 어떻게 6제곱 곱하면 5제곱, 4제곱, 3제곱, 2제곱, 1제곱으로 바뀌면서 위에 거랑 똑같아져. 네. 자, 2의 6제곱을 분모분, 아니, 이게 2겠죠? 2의 6제곱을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하면, 맞지? 이 분수 식은 변화가 있어, 없어? 없고, 곱하면 얘랑 이 두 개가 된다고요? 똑같아지기 때문에 어차피 뭐 되고, 약분되고 남는 건 뭐가 남아? 2의 6제곱이 남아. 정답은 그래서 얼마다? 4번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4번? 아니죠? 맞죠? 4번이다. 6제곱이니까. 알아들었니? 알아들었어? 진짜? 오케이. 그러면 56번에는 뭐 곱해야 돼? 뭐 곱해야 돼?
10, 16, 16제곱을 곱해. 16 곱하면 어떻게 되죠? 5제곱? 맞지? 만약에, 그럼 잘 봐봐. 자기가 이제 이걸 다, 뭐지? 분모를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16을 곱했어. 16을 곱하면, 이거는 A의 9제곱은 뭐로 바뀌어? 마이너스 9제곱은 16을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9제곱은 뭐로 바뀌지? 16을 곱했으니까. 7. 그 다음 뭐로 바뀌어? 5. 지원이 따라오니? 그럼 뭐로 바뀌었는데 13은? 오케이. 그 다음에 15는 A로 바뀌죠. 이렇게. 됐지? 하고 여기에 봐봐. A의 5, A의 7, A의 9, A의 11이잖아. 자, 쫄지 마시고 16 곱했잖아. 맞지? 이런 상황이잖아. 됐지? 그런데 여기서 잘 보세요. 쌤이 안 같아서 그럼 다시 곱해야 되나? 그렇지는 않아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에서 또 묶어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묶어내는 거죠. 알겠어? 웬만하면 그냥 똑같이 나오게 곱하고 자기 곱한데 똑같이 안 나왔다고 해서 고민하지 말고 이거를 뭐를 묶어내면 돼? A에 몇 제곱 묶어내면 돼? 여기서 A 몇 제곱 묶어낸다? A에 5제곱 묶어내면 이게 1이 되니까 그건 안 같아져. 어떻게 돼? 4제곱을 묶어내면 이게 A가 되고 A 얼마 돼? 그렇죠. 자신감 있게 A 얼마야? 얼마야? 하면서 이게 가다가 없어지게 돼요. 네, 그래서 그럼 이거 두 개를 곱하시면 되겠죠. 원래는 A의 20제곱을 바로 곱하면 똑같아질 건데 여러분이 그걸 못 해냈으면 이렇게 똑같은 수를 묶어내서 약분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알겠지? 돼? 그러니까 이런 유형의 문제는 이렇게 약분을 통해서 푼다라는 걸 여러분이 아시면 돼요. 알겠지? 거기서 이제 57 터프는 그 추가된 조건이 앞에 있는 조건이 걔가 있기 때문에 이걸 두 번 해야 되는 상황이라 터프 문제인 거고 문제 유형은 나머지는 다 동일해요. 알겠지? 이거는 틀리면 안 된다. 금방 풀 수 있어야 돼. 됐나요?